끊겼네요. 죄송합니다.
오야지 펀치.
좀.
키키키키키키. 오야지.
아, 준비 안 됐잖아. 반칙.
멀리 가기. 아! 오야지 오야지 오야지.
자, 준비 시작. 그냥 빨리 끝나는 게 나아. 저는 어차피 안 하니까 빠가 같아.
빠세. <laughs> 오야지 각성. 오야지 각성. 빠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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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
아, 죽었어.
오야지 각성.
자, 이제 여러분.
금지된 능력을 사용할 때가.
자, 이제
오야지.
금지된 능력. 어디 갈 거예요? 어디입니까?
여기입니다. 어디냐고요?
빨리 금지 해야 돼. 빨리요.
금지된 능력 꺼낼 때가 내가 제일 아끼는 봉인된 열매. 내가 봐야 됨. 내가 봐야 됨. 나만 꺼낼 수 있음. 맛은 내가 터트려버리기 전에. 가래. 가라.
아, 님이 먹어야죠, 이거.
아! 무슨 열매지? 뭐야?
어? 어떻게 올라가? 막았지?